오빠 한참 조라님 오늘 굉장히 필 받으셨나봐요. 이렇게 달달달달하게 66개까지 그리고 이파리까지. 이 구역의 이쁜이는 바로 미령아 아리님 오랜만에 또 저 만났는데 어떡해. 미령아 아리님 갑자기 천사계라니요. 이건 천사계는 진짜 제가 한 한 달 만에 정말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. 지금 심장이 너무 벌렁벌렁 뛰는데 리액션으로 제가 준비한 오빠 리액션용으로 싸이 리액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쩌면 정말 망일지도 몰라요, 여러분. 미령 아리님, 제 싸이 리액션 한번 강남 스타일 미령 아리님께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충성심을 담아서 미령 아리님의 천사 별풍 리액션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어쩔 수 없어요. 이걸 제가 하게 되다니. 어떡해. 망했다.
미령아리님, 미령아리님, 죄송합니다. 어떠셨나요? 근데 미령아리님께서만 기분이 좀 좋으셨다면, 제가 사실 저도 압니다. 제가 예쁘거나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? 미령아리님만 좀 재밌게 좀 약간 크크크 하셔줬으면 제 마음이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, 미령아리님 어떠셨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너무 불안해서 지금 여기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두 번 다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자꾸만 너 때문에 그래, 너 때문에. 자꾸만 옆에서 자꾸만 보여가지고 제가 천사가 올라오는 순간 충동적으로, 미어! 싸이, 너 미어! 자꾸 보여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.